우리는 대부분 은퇴를 하나의 목표로 생각한다. 열심히 일해서 돈을 모으고 어느 시점이 되면 퇴직하고 남은 인생을 즐긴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은퇴 후의 삶이 기대만큼 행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많다. 어떤 사람은 은퇴 후에도 활력 넘치는 삶을 살고 어떤 사람은 무료하고 무기력해진다. 그 차이를 만드는 건 결국 습관이다. 오늘은 오랜 기간 부동산 투자로 은퇴 후 삶을 안정적으로 유지한 경험을 바탕으로 건강과 행복을 지키는 황금 습관을 좀 더 깊이 이야기해 보려 한다. 1. 아침이 삶을 바꾼다. 마이너스 은퇴 후 루틴의 중요성. 은퇴 후 가장 쉽게 무너지는 것이 바로 일상의 규칙성이다. 직장에 다닐 때는 출근 시간이 정해져 있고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하루의 흐름이 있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그 틀이 사라진다. 실제로 많은 은퇴자들이 하루를 대충 시작한다. 늦잠을 자고 아침을 건너뛰고 점심 즈음에서야 정신을 차리는 경우도 많다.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저녁 늦게까지 TV를 보거나 스마트폰을 하게 되고 결국 불규칙한 생활이 몸을 망가뜨린다. 실천 방법. 은퇴 후에도 아침 루틴을 유지하라. 아침 67시 이상 너무 늦게 일어나지 않기. 30분 이상 가벼운 운동 산책, 스트레칭, 요가 등. 건강한 아침 식사 챙기기. 책 읽기나 가벼운 뉴스 확인으로 두뇌 깨우기. 이 간단한 루틴만 잘 지켜도 하루가 훨씬 활기차게 시작된다. 2. 운동은 옵션이 아니라 필수다. 운동이 중요하다는 건 누구나 알고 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운동을 더 소홀히 하게 된다. 이제 편하게 쉬면서 살아야지라는 생각이 결국 건강을 해치는 가장 큰 원인이 된다. 운동을 하지 않으면 근육량이 급격히 줄어든다. 근육량이 줄어들면 조금만 움직여도 피곤하고 관절과 허리 통증이 잦아진다. 그리고 결국 더 움직이지 않게 되는 악순환이 시작된다. 실천 방법. 운동이 아니라 움직임을 늘려라. 헬스장이 부담스럽다면 매일 3040분 산책. 하루 10분 정도는 근력 운동 스쿼트, 팔굽혀펴기, 아령 들기 등. 취미 운동을 만들어라. 골프, 테니스, 탁구 등 즐길 수 있는 스포츠. 운동을 거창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몸을 움직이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핵심이다. 3. 돈을 관리하는 습관이 노후의 질을 결정한다. 돈 문제는 은퇴 후에도 결코 간과할 수 없는 부분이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돈 걱정 없이 살기를 바라지만 현실적으로 은퇴 후에 재정 관리는 더욱 신중해야 한다. 가장 흔한 실수가 있다. 이제 벌 필요 없으니 맘껏 써야지. 처음 몇 년은 여행도 다니고 고급 레스토랑도 가고 명품도 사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후하게 쓰다 보면 어느 순간 돈이 생각보다 빠르게 줄어드네 라는 위기감이 찾아온다. 실천 방법. 은퇴 후에도 계획적인 소비 습관 유지. 월별 예산을 정하고 계획적으로 지출하기.
자산을 지속적으로 관리하고 필요하면 소소한 수익 창출 고려, 부동산 관리, 소액 투자 등. 불필요한 소비는 줄이고 의미 있는 지출에 집중하기. 지금 충분히 있겠지라는 생각보다 10년, 20년 뒤까지 생각하는 돈 관리 습관이 필요하다. 4. 목표가 없으면 삶이 지루해진다. 사람은 목표가 없으면 쉽게 무기력해진다. 은퇴 후 우울증을 겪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할 일이 없다라는 생각 때문이다. 직장에 다닐 때는 일이 있었고 책임이 있었고 목표가 있었다. 하지만 은퇴 후엔 그게 사라진다. 그러다 보면 TV만 보고 스마트폰만 보고 무료한 하루를 보내게 된다. 실천 방법. 은퇴 후에도 작은 목표를 만들어라. 취미를 새롭게 배워보기, 악기, 그림, 글쓰기 등. 가벼운 일이라도 해보기, 투자, 강연, 봉사활동 등. 새로운 도전을 해보기, 여행, 공부, 소규모 사업 등. 이제 아무것도 안 해도 돼 가 아니라 이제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볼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이 중요하다. 5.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행복의 핵심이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은 사람들과의 관계 유지다. 은퇴 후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사회적 관계를 단절하는 것이다. 직장에 다닐 때는 동료들이 있었다. 하지만 은퇴 후에는 사람들을 만날 기회가 줄어든다. 특히 친구나 지인들과 점점 멀어지고 결국엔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지게 된다. 이렇게 사회적 관계가 단절되면 외로움이 찾아오고 결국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친다. 실천 방법. 은퇴 후에도 관계를 유지하는 습관 만들기. 정기적인 모임, 친구들과의 식사, 골프, 독서 모임 등. 가족과의 시간을 소중히 하기, 손주들과 놀아주기, 자녀들과의 소통 등. 새로운 커뮤니티에 참여하기, 동호회, 강연, 취미 모임 등. 사람들과의 교류가 활발할수록 은퇴 후 삶이 더 행복해진다. 결론. 은퇴 후의 삶은 결국 습관이 만든다. 은퇴는 끝이 아니다. 새로운 삶의 시작이다. 그런데 이 시작을 어떤 습관으로 채우느냐에 따라 인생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다. 아침 루틴을 유지하고, 운동을 생활화하며, 돈을 계획적으로 관리하고, 새로운 목표를 만들어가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 이 5가지만 잘 지켜도 은퇴 후의 삶은 훨씬 건강하고 행복해질 수 있다. 지금 당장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보자. 은퇴 후에도 최고의 삶은 충분히 가능하다.